<laughs> 콩아, 여기 있었어? 응? 아이고 이뻐라. 콩이. 콩아. 아이고 이뻐라. 콩이. 아유 좋아 좋아. 꾹꾹이 좀 해봐. 응? 꾹꾹이 좀 해봐. 꾹꾹이. 어? 콩아. 꾹꾹이 해봐. 일로 와봐. 야, 일로 와봐. 콩아, 이리 와봐. 이리 와봐. 꾹꾹이 좀 해봐. 응? 딴 애들은 꾹꾹이도 잘하더라. 얼른 꾹꾹꾹 눌러. 야, 이 새끼야. 아줌마한테 꾹꾹이 좀 해봐. 어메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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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메. 그렇게 발라당 누지 마. 무서워. 응. 어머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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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머. 어, 무서워. 꾹꾹이 좀 해봐. 꾹꾹이. 어? 왜? 꾹꾹이 좀 해봐. 꾹꾹이 좀 해봐. 응? 콩아, 꾹꾹이 좀 해보세요. 어, 이리 와봐. 올라와봐. 응, 이리 이리 이리. 야, 꾹꾹이 좀 해봐. 어머, 그렇게 하지 마. 야, 일로 올라와봐. 꾹꾹이 꾹꾹 눌러봐. 어메. <laughs> 어, 까불고 있네, 이 새끼가. 아줌마 산에 갔다 왔더니 신발이 새카마네. 꾹꾹이 좀 해보세요. 꾹꾹이. <laughs> 응? 꾹꾹이 좀 해보세요. 어? 꾹꾹꾹 눌러주세요. 응? 꾹꾹 꾹꾹 꾹꾹. 꾹꾹이 할 줄 몰라? 응? 할 줄 몰라? <laughs> 꾹. 어, 어이, 무서워. <laughs> 왜? 왜? 말갈량이 삐삐. 콩아.